안녕하십니까, 민들레입니다. 이렇게 힘 빼고 편안하게 이야기하는 게 얼마만인지 잘 모르겠네요. 아직 2024년이 다가기엔 조금 멀었다고 할 수 있지만 이번 에피소드 액트 3에 새롭게 추가된 콘텐츠도 없을 뿐더러 뭐 음성 파일들조차 뭐 휴가를 보내니 많이 뭐 다들 쉬었다 오라니 뭐 쉬어가는 액트 느낌으로 설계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슬슬 이제 이번 연도 발로란트 스토리를 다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일단 모래시계 뭐 어쩌고 그 이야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그 LA에 위치한 킹덤 동부지구 선셋에서 랜드폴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다고 해서 뭐 갔더니 뭔 기계가 띠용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멈췄고, 그러니까 갑자기 폭발. 근데 뒷정리를 하려고 하니까 아이소가 나와. 아이소를 통해서 모래시계 조직을 찾아냈고, 모래시계 조직에서 오멘의 충격적인 과거를 알게 되었죠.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땡땡.
그리고 오멘은 가출해버리고, 오멘의 자아찾기 시간을 하던 도중에 클로브를 찾아냈고, 클로버랑 함께 어비스로 떠나 모래시계 조직을 급습했죠. 그곳에서 또 충격적인 세계의 진실을 알게 되고, 뭐 거기서 감금돼 있던 바이스를 만나고, 그렇게 뭔가 뭔가 거대한 것들이 진행되려던 찰나에 갑자기 허무하게 모래시계 조직 괴멸. 예, 1년간 끌어오던 스토리가 갑자기 너무 허무하게 음성 파일 한 개로 끝이 나버렸어요. 아니, 몇천 년간 유물이랑 레디어나이트의 존재를 사람들에게 숨기고 레디언트들의 역사를 숨기고 그랬는데 그냥 모래시계 괴멸했다고 이게 아무 일도 없던 일이 된다고? 무슨 내가 없어져 볼게? 얍? 뭐 이런 건 줄 알았나? 렐름도 그렇고 모래시계도 그렇고 아틀라스도 그렇고 얍! 하면 다들 사라지나봐. 사실 그냥 요즘 발로란트랑 맞서던 모든 조직들이 다 이랬어요. 렐름도 하버 어쩌고저쩌고 유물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발로란트가 기술 몇 개 걸어주니까 크악 크악 하면서 사라졌죠. 아틀라스랑 뭐 오메가 지구, 뭐 랜드폴 프로젝트 모시기도 기술 몇 개 거니까 그냥 WWE 마냥 스토리 이탈. 뭔가 잘 진행되다 싶다가도 액트가 끝나면 맥이 툭 끊겨버려요. 이게 사실 작년에도 제가 지적한 문제인데 여러 시네마틱으로 사람 홀려놓고 정작 끝마무리를 못한다고 깐 적이 있었거든요. 작년 로터스도 그렇고 렐름도 그렇고 그냥 새로운 조직이 나오면 일회용으로 쓰고 버려버려요. 아틀라스도 나름 오랜 기간 이메일도 작성하고 빌드업을 쌓아가는가 싶더니 그냥 유기해버리더라고요. 아니, 아무리 빌드업을 잘하면 뭐해. 그냥 신캐릭터 하나 내버리고 싹 다 버려버리는데 이거 덕분에 쌓여있는 떡밥을 언제 회수할 건데. 그리고 이 그지 같은 음성 파일 좀 안 하면 안 되나? 언제까지 우리가 쥐꼬리만한 1분짜리 녹음 파일이랑 이메일 몇 글자 타닥타닥으로 스토리를 알아야 되냐고요. 옛날엔 그래도 가끔 뽕 넘치는 녹음 파일들이 있긴 있었어요. 지금은 이게 뭡니까? 모래시계 조직 정상화되고 나서 애들 휴가 보내고 있는 이메일 내가 이거 왜 알아야 되냐고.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
처음에는 이게 새롭고 재밌고 즐거웠거든요. 근데 2년 동안 이 짓거리 하니까 이제 못 해먹겠어. 이제 슬슬 음성 파일 없애고 새로운 것도 좀 해주고, 아 하다못해 뭐 브림스톤 녹음기 해가지고 지금까지 음성 파일 싹 다 모아서 좀 들리게 해달라고요. 이 음성 파일 녹음해서 업로드하는 짓거리 2년째 하고 있는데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 가끔 현타 온다니까요? 왜 너네가 archiving해서 저장해야 될 거를 왜 우리들이 대신하고 있냐 이 말이야. 예, 그래도 욕을 조금 했으니까 그래도 이제 칭찬을 조금 하자면은, 예전에는 막 아틀라스, 뭐 킹덤 웨스트, 뭐 라디부어 뭐 이런 고유명사들 많이 써가지고 지들끼리 알아먹는 스토리가 좀 많았단 말이에요. 요즘에는 그런 게 좀 많이 줄었습니다. 아직도 뭐 라디부어, 유물 뭐 이런 키워드들이 있긴 한데 이건 예전에 얘들이 싸질러 놓은 똥이니까 감당해야 되고, 오멘의 과거사, 뭐 레디어나이트에 대한 이야기 등등 정말 직관적이고 이해하기 쉬운 시네마틱이랑 이야기로 우리들의 가려운 부분 그냥 시원하게 긁어줬어요. 솔직히 우리 개찐따 같던 오멘 이번에 과거사 한번 풀어주고 시네마틱에 몇 번 얼굴 비추더니까 개간지나게 이미지가 바뀌었잖아요. 우리 찐따 같던 오멘 어? 성장했어. 이건 박수 좀 줍시다. 그래, 할 수 있잖아 너네. 진짜로 이제 어느 정도 틀이 잡혀가니까 발로란트 스토리가 좀 정상화가 된 느낌이에요. 예전에는 스토리를 어떻게 할지 아예 감도 안 잡혔는데 요즘에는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지 대충 감은 잡히는 느낌? 솔직히 스토리 업데이트 좀만 더 빨리 해주고 뭐 지난번 언급했던 스토리 아카이브 홈페이지나 뭐 이런 것들도 조금 개설이 됐으면 좋겠지만 일단 지금 당장 노력하는 모습은 만족스럽긴 하네요. 칭찬이 조금 짧기는 한데 뭐 이 정도 분량의 칭찬이면은 과거보다는 진짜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합니다. 어서 빨리 다음 액트 스토리 콘텐츠가 나오길 기대하면서 네, 지금까지 민들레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